힘들어 지쳤어 말 시키지 마. 목 아파 허리 아파 머리엔 쥐나. 이거 해 저거 해 요구는 많네. 숙제도 준비물도 안 보내면서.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은재 선생님. 아, 은재 어머니. 아, 은재가 크레파스를 안 갖고 갔다고요? 아, 이게 은재 거구나. 제가 잘 준비해 놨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보세요? 아, 어머니, 빨리도 도착하셨네. 숙제가 뭐냐고예? 이메일로 보내달라고예? 보내주면 한 꼭 확인해야 할 낀데. 알겠어요. 내 스캔해서 바로 보내드릴게요.
내래 준표 담임 맞디요? 지금 배우는 거이 너무 쉬운 것 같습니까? 교재를 바꿨으면 좋겠어요. 어마이, 내래 솔직하게 까발리는데 준표는 좀 더 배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럼.
그래도 어마이 원하신다면 우리 머리를 확 부딪히 갖고 함께 의논해 보도록 하디요. 걸어.
어머니, 걱정을 붙들어 매. 일 년만 보내봐. 실력이 쑥쑥 늘어. 어머니, 어머니. 애 앞에서 절대 남 욕 못해. 다 알아들어. 어머니, 자, 그럼 다음 주까지 숙제 꼬박꼬박 시키시고.
자자자, 선생님들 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선생님 집중 좀 하세요. 제가 얘기할 때. 거기 총무! 내가 말할 땐 저를 보세요. 컴퓨터만 하고 있지 말고요.
맨날 딴 데 봅니다, 저 선생.
말 좀 마세요. 자, 우리 학부모님들도 이렇게 관심이 많아서 그러시는 거니까 힘내시고 우리 토요일에 중요한 행사 교사 연수회가 있으니까 집에 가서 푹 쉬세요. 선생님들.
네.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이거 웬 탈이야? 한글학교 수업 자료야?
당신 얼굴이 탈이야?
뭐라고?
그게 아니고요. 우리 한글 학교 애들한테 우리 전통 탈에 대해서 알려주고 한번 같이 만들어 보려고요.
아니, 다른 선생님들 이렇게 열심히 하나?
글쎄, 이번 주 연수회 가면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
뭐, 뭐가 있어?
교사 연수회.
안 돼! 안 돼!
아니, 도대체 왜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애들 라이드 하랬잖아.
연수에 있다고 좀 말했나?
No!
나 골프 약속이 있어.
하!
나 축구 게임 있어. 그럼 라이드 누가 해? 민정이 birthday party 가야 해.
골프는 다음에도 칠 수 있는 거잖아. 연수에 있다 말한 횟수 two, four, six, oh, one.
애들 가르치기 힘들다며 교사 연수까지 해야 해. 그만둬라 말한 횟수 two, four, six, oh, one. 돈도 쥐꼬리만큼 벌면서 당신이 그만두면 되겠네. 응.
골프 연습 때문에 한글 학교 선생님을 그만두라고. 너무하네, 정말 너무해. 월급 받으면 제일 먼저 외식하자는 사람이 이젠 그만두라 하네. 한글 학교 행사 때마다 먹기는 제일 많이 먹고 사진엔 다 어쩜 생각이 쥐꼬리보다 더 짧을까.
어, 엄마 누구 오셨는데?
누구세요?
김영순 쌤.
어, 안녕하세요.
교육감님 모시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우리 아이들에게 사랑과 열정을 보여주시고 한글의 우수성을 계속해서 알려오신 우리 김영순 선생님께서 미주 지역 우수교사로 뽑히셨어요. 제가 병원에 입원하지 않는 한 교사 연수회는 꼭 참석하는 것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이번 토요일에도 뵙겠지만 미리 축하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
축하해요. 영수 선생님 축하해요. 상금이 두둑하네요.
지금 골프가 문제야. 당신 꼭 가야지 그럼.
엄마 축하해요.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김영순 선생님의 등장만 하게 나겠네.
한글학교 선생님들 사랑해.
발명이라고 끊어졌어요, 음악이. 소리 줄인다는데 끊어버렸어.